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일 여섯 시 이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대한전선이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살짝 어, 우려감이 살짝 들더라고요. 어, 걱정이 살짝 되는데, 일단 제 걱정에 대한 단순 기우이긴 하지만 어떤 기우인지에 대한 부분들, 뭐 사실 이전에도 꾸준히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이긴 합니다. 자, 일단 아, 오늘 대한전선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것들은 일단 기술적인 부분들, 기술적인 부분들이랑 어, 기업성, 기업성 이런 부분들은 이제 별도로 보시라는 거, 어, 별도. 이거는 기술적인 부분들은 기술적인 부분들까지인 거고 예측치인 거예요. 예측. 뭐 물론 기업, 기업성도 전망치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실적과 당기순이익, 그러니까 실적에 따른 변화가 있을 수도 있고, 사실 기술적인 부분들보다는 기업에 대한 실적, 컨센서스 반영 이런 것들이 가장 최우선이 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주식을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기술적인 부분으로 치고 빠지고로 결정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뭐 나쁘다라고 하는 것들은 아니고, 그냥 뭐 가급적이면 둘 다 동시에 다 알고 계시는 게 좋겠죠. 어, 이게 제가 그랬기 때문에 기업에 대한 전망, 뭐 이런 분석, 제 개인적인 의견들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니까 일단 뭐 기술적인 부분들이랑 별개로 보세요. 별개로. 기술적인 부분들은 이렇지만 어, 이 기업에 대한 부분들도 이렇다, 이렇게 보시는 게 가장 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일단 기술적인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 거래량들을 동반된다면 슈팅이 나오고 지켜줄 때는 지켜주고 있는 상황들이죠. 제가 이전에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지지구간과 저항구간을 제가 고점 슈팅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머리가 확인이 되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죠. 거래량들이 들어와 주니까, 거래량들이 들어와 주고 나서 슈팅이 나와줬으니까 여기서 절반, 고점과 저점의 절반, 그리고 절반을 그었을 때 절반의 절반, 절반의 절반, 뭐 이런 식으로 고점과 저점 이런 식으로 그어보면 대략적인 과거의 움직임들도 그렇고 과거의 지지구간, 저항구간 딱딱딱 다 나온다라는 거예요. 음, 영향을 받는다, 안 받을 수는 없다, 아, 이렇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 지지구간과 저항구간을 못 끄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장 이제 기본적인 부분들, 지지랑 저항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근데 지금 딱 절반 정도 지켜줄 때 지켜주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이십일선이 올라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십일선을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주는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기술적인 포인트로 지켜보자. 만약에 이탈한다고 하면 육십일선이 되겠죠. 그러면 대응을 잡아야 되죠. 그러니까 이십일선을 이탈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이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십일선을 만약에 이탈을 한다 그럼 육십일선의 대응을 잡으실 준비를 좀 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 그거를 대응이라고 합니다. 대응.
자, 이거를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 어, 내가 여기서 열 주를 갖고 있다, 열 주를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총 이십 주가 됩니다. 이십 주가 되는데 평균 단가는 절반으로 낮아져요. 열 주, 열 주라고 하면은. 평균 단가가 내가 어 만약에 천칠백 원에서 천칠백오십 원에서 가지고 있다, 열 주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천사백 원대에서 열 주를 매수를 했다. 그러면 평균 단가가 천육백, 천육백, 천오백팔십 원 이 정도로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올라왔을 때 수익 구간이잖아요. 비중을 어느 정도 이탈을 하면 축소를 하고, 이 차익실현 매물 나올 때 비중을 어느 정도 축소를 하고, 또 이제 떨어질 때는 비중 또 축소를 하고, 뭐 오 주, 오 주 이렇게 하면은 지금 이제 열 주를 이 구간에서 열 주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지를 반등을 받으면은 또 이제 다섯 주를 플러스 시킬 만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불타기를 하든 물타기를 하든 개인 사정에 맞춰가지고 내 평균 단가에 맞춰가지고 전략적인 부분들이 필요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들이고, 그거를 하기 위해서 기술적인 부분들을 보는 것 뿐입니다. 자, 일단 수급적인 부분들을 보면 외국인들이 계속 팔고는 있습니다. 팔고 있는데 구리 가격이 상승을 한다라고 하는데 왜 얘네들을 팔고 있을까? 우려감들이 없는 건 아니에요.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들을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구리값 escalation 조항을 적용을 해서 전선을 납품할 때 내가 어, 이, 봐봐요. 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전선을 생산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떤 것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전선, 유가도 마찬가지고, 다 여기에서 어, 전선을 내가 구리를 이때 가격이 천 원일 때, 천 원일 때 구리를 이제 한 일 톤을 사왔어요. 이걸 전선을 만드는 이제 제조 공정 과정에서 유통을 하고, 전, 이 구리를 일 톤을 사와서 유통을 해 와서 어, 공장에 들어와가지고 전선을 제조를 하고, 제조를 하고 이제 이런 것들 품질 검사를 하고 또 유통을 시켜서 또 판매에 나가는 거잖아요. 판매. 이 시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시간 동안 이 구리 가격이 천삼백 원으로 올랐습니다. 그럼 천 원에 올랐던 게 천삼백 원에 팔 수 있으니까 escalation, 이 원자재 가격에 대한 부분들을 판매가에 전가를 시켜버리는 조항이 있다 보니까 단기적으로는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상승을 하겠죠. 상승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가도 마찬가지예요. 유가를 원유를 수입해가지고 유통시키고 정제시키고 어 해가지고 화학 뭐 나누고 이것 나누고 저것 나누고 화학 제품은 여기 뭐, 뭐 휘발유는 여기 디젤은 여기 다 나눈 다음에 유통시켜가지고 판매를 하잖아요. 이런 시차들이 존재를 하는 것들은 재고 마진에 대한 증가가 된다. 영업이익률이 재고 마진 그리고 escalation 조항으로 해서 증가된다. 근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천 원에 사던 게 천삼백 원이 됐어요. 근데 더 올랐어요. 천오백 원이 됐어요. 이거 살려는 여러분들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격 부담이 안 됩니까? 마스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천 원, 뭐 천 원에 뭐 몇 장을 살 수 있었는데 예전 같은 코로나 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가 터지고 나니까 수요가 너무 넘쳐나가지고 공급이 부족해버리니까 가격이 이천 원, 삼천 원 올랐습니다. 그때 삼천 원 올랐을 때 뭐 몇백 원에 살 수 있었던 마스크를 가지고 삼천 원에 올라버렸으니까 여러분들 우리 어떻게 했습니까? 조금밖에 안 샀잖아요. 조금밖에 안 샀습니다. 필요하지만 조금밖에 안 샀어요. 이게 포인트라는 거예요.
어, 이해되시죠? 휘발유 가격들 예전에 이제 천백이십 원대, 뭐 천이백 원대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지금 얼마죠? 천구백 원대, 천팔백 원대 하잖아요. 휘발유를 예전에는 오만 원 뭐 간땅 만땅 넣어주세요 하다가 요즘에는 사만 원 넣어주세요, 뭐 삼만 원 넣어주세요, 오만 원 넣어주세요. 그렇게 우리가 휘발유에 대한 소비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하잖아요. 그게 소비자라는 거예요. 단기적인 재고 마진은 상승하겠지만 장기적인 구리 가격이 상승을 한다 이러면은 수주가 오히려 밀릴 수가 있습니다. 연기가 될 수 있어요. 공사를 받았잖아요. 수주를 받았던 것들도 공사가 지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우려감들이 제가 말했던 기우라는 거예요. 기우. 단순한 기우일 수 있겠지만 이게 안 됐으면 좋겠지만 혹시라도 가격이 너무 올라가 버리면은 이런 기우들을 반영을 시킬 수 있으니까 이게 불안감이다. 이렇게 정리를 한 겁니다. 저는. 자, 이거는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인데 그래도 아직까지 수주는 많으니 수주는 많기 때문에 공사가 뭐 연기됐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온 거는 아닌데 어, 일단은 이런 것들이 반영이 좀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다 이거죠. 어, 일 분기에 대한 실적들을 좀 기대를 해보자. 왜냐면 수주가 있고 납품된 게 있으니까. 일 분기에 대한 수주 실적을 발표를 언제 하느냐. 아마 제가 예측을 하는 범위는 오월 중순이나 오월 말쯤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기술적인 부분들을 이십일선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구리 가격 고공행진에 풍산 엘에스 대한전선 실적 개선이 기대된다. 어, 이건 뭐 기대된다라고 하는 에스컬레이션 조항이 있으니까 뭐 그렇다라고 할 수 있고, 근데 보면 일각에선 구리 가격 오름세가 장기화될 경우 이 기사가, 이 기사가 뭐 사월 오일에 나왔던 기사네요. 자, 이전에도 계속 말, 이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구리 가격이 오름세가 장기화될 경우 되레 역풍이 들어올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 당장 재고 자산 평가액 상승으로 인한 이익 증가 효과를 볼 수는 있지만 재고 소진 후에는 구매 단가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다. 전선 시장도 역시 가격 급등에 따른 부담이 커지면 되레 수요가 위축될 수 있다. 지금 구리 가격이 오르고 있는 이유는 수급의 불균형 때문이고 코로나십구 사태가 어떻게 완화되는지 구리 가격이 안정화되는 것들이 관건이 될 것이다. 수주가 연속적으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담이 없는 게 수주가 더 많이 들어오잖아요. 여유롭게 조금 더 주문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자, 어, 여기서도 얘기를 하는 것들을, 자, 내가 그 만약에 전선 기업이에요. 구리를 구리를 일 톤에 천 원에 사왔다라고 했잖아요. 천 원에 사와가지고 유통 제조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해가지고 이 구리 가격이 천삼백 원이 될 때 판매를 했어요. 근데 또 이때 구리를 일 톤을 사오려고 하면 천삼백 원에 사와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안정, 코로나가 안정이 되면서 사온다라고 하면은 이때 어떻게 됩니까? 구리 가격을 물론 이제 마진을 전가를 시킬 수 있겠지만은 이만큼의 영업이익이 단기 재고 상승으로 인한 영업이익이 증가세 이런 것들을 대비해서 천삼백 원이 만약에 천이백 원이 됐어요. 일 톤을 사오는데. 그러면은 이때 판매를 할 때 가격이 낮아지잖아요. 물론 이제 기름, 휘발유 이런 것들 우리 주유소처럼 가격 하락을 점진적으로 낮추긴 할 겁니다. 근데 우리가 납품을 해주는 경쟁력을 있는 기업이면 모르겠지만은 중소기업 같은 작은 기업들은 가격을 확 대폭 낮춰가지고 가격, 가격 경쟁력을 밀어붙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영업이익률 하락 이런 것들도 우려가 장기적인 부분에서는 좀 우려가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이게 여기서 얘기를 한, 어, 재고자산, 나중에 재고 소진 후에는 구매 단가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물론 이런 것들을 기업 입장에서는 환율에 대한, 어, 뭐랄까, 어, 환율도 그렇고 원자재 비용에 대한 헤지를 진행하려고 선물 옵션 뭐 이런 쪽으로도 뭐 진행을 하고 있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부디 잘 했기를 바라봐야 되는 상황들인 것 같고, 이거는 영업 외 차익이에요. 만약에, 어, 환율이 천이백 원이에요. 천이백 원인데 더 오를 것 같다라고 하면 환매수를 할 거고, 떨어질 것 같다라고 하면 환매도를 할 겁니다. 근데 내가 수출을 하는 기업이잖아요. 수출. 수출. 그러면 달러 매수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전에 달러 매수를 해가지고 이 달러 환 차익이 낮기를 바래야죠. 바래야죠. 그러니까 수출을 하면서 원화로 생산을 해가지고 달러를 받아오는 겁니다. 달러 강세. 환경은 우호적이죠. 환경은 우호적이에요. 자, 그럼 여기에서 구리값이 올라갈 거다라는 부담으로 구리 뭐 선물 매수 헤지를 위해서 이게 좀 잘 됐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수익이 영업 외 수익으로 더 증가될 수도 있겠지만은 이거는 실적을 까봐야 하는 겁니다. 예, 제가 지금 대한전선이 어떤 포지션으로 헤지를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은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은 확인해야 된다. 확인해야 된다. 그렇지만 기대감들은 있을 거다. 우호적인 환경으로 일단은 구리 가격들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들이고 수주에 대한 부분들이 빵빵하다 보니까 수주 잔고가 일조 원을 유지를 하고 있고 납품을 계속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조 원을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 분기 실적이 잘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들이 있는 상황들이에요. 자, 그렇지만 공장의 공사의 일정이 연기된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주면은 조금 불확실성이 확대가 될 수가 있겠죠. 사월 십사일에 어, 공시가 나온 것들인데 이거 일단은 영향은 좀 미미할 겁니다. 근데 이게 자율공시 단일 판매 공급계약 매출액 대비해서 일 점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카타르에 대한 공시입니다. 공시인데 정정 후가 어떻게 됐죠? 이천이십 년 사월 십사일에 어, 계약 기간이었는데 어, 정정 최초 공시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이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이 종료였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로 연기가 됐어요. 그럼 이 여기에 대한 매출은 조금 밀리겠죠. 어, 금액이 밀리겠죠. 사월 십사일에 이제 마무리가 되면서 해야 되는데 추후 공급 물량과 금액에 가-, 관련된 내용들은 일 년 이내에 확정될 예정이라고 이전에 발표를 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추후 공급 물량 금액과 기간은 발주처의 상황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기간의 변동이 있을 수 있다. 추후 공급 물량에 대한 금액과 기간이 확정되는 대로 제공신고하도록 하겠다. 이게 문제가 좀 생긴 게 아닌가.
어, 이러면 공장이, 공사가 조금 이, 이, 그 에스컬레이션 조항들 때문에 구리 가격 상승을 부담을 느껴서 공사 일정들이 좀 연기가 된 게 아닌가. 부디 다른 공사 일정들은 이렇게 밀리지 않기를 바라봐야 되는 상황들이겠죠. 근데 매출액 자체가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는 공장이 공사가 아니다 보니까 큰 영향은 없을 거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중요한 부분들은 이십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느냐, 어, 조정을 받느냐, 이 여부들도 기술적으로 단기적으로는 중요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참고로 하시면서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한테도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들기 때문에 설명을 드린 겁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주가가 떨어질 거예요, 뭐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거를 건 걸러 들으시고 흡수할 건 흡수하시고 참고하셔가지고 아 그럼 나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것들, 어, 잊지 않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내용들이니까 종목 추천을 해드리는 건 아니니까 분석을 해드리는 거예요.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